와, 뭐 하는 거야, 술래랑?
후후! 나 술래랑 놀고 있어.
어, 잠깐.
여기 숨으면 안 보이지. 아! 아니, 숨었는데!
죽었어?
어, 숨었는데 잡혔어.
라임이와 재밌는 game.
파랑이의 재밌는 game.
와!
우와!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임이.
분홍이에요.
오늘은 친구들 재미있는 숨바꼭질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좀 특이한 숨바꼭질을 해볼 건데요.
특, 특이하다고요?
뭘까요? 아, 완전 특이해요. 이번엔 색깔에 숨는 거예요, 색깔에.
뭘까?
우와, 아무 색도 안 보이죠?
색깔?
<laughs> 미션 색깔이 있는데요.
이야.
그 미션 색깔로 시간 안에 숨어야 돼요. 친구들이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어, 분홍아.
관전할까?
관전? 그래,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보자, 보자.
고고!
아, 이렇게 색깔.
오, 이렇게 색깔에 숨어야 돼. 오, 이 친구는 초록색. 어, 이 친구는 색깔이 안 숨었는데?
그럼 이렇게 안 보이는 건가? 사람 모양이?
안, 술래한테는 안 보이나 봐. 글쎄, 술래를 해봐야 알겠는데? 일단 맵이 이렇게 생겼다는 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끝났다.
와, 여섯 명이나 발견했어, 그래도. 이야, 친구들이 이렇게 많았구나.
대단한데? 어, 술래!
술래, 술래, 술래! 하기 싫어, 술래!
오예, 오예.
오케이. 오케이, 숨어보자고요. 어, 여기 미션이 있어, 미션. 어, 저기다 숨어볼까요?
숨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
뭐야, 얼마 안 되잖아. 아니, 숨었어요.
어, 분홍이 여기 숨어야 돼. 아, 나 저 색깔에 숨어야 돼. 나 도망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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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호.
라임이 그 퀘스트에 맞게 숨었어?
어, 나는 숨었지.
어, 이거 계속 바뀌는구나, 퀘스트가.
어, 어, 이 색깔은 어딨지? 안 보이는데? 아야, 아프잖아.
아, 이 색깔이 아니면은 술래한테 보이는 건가?
아, 그런가 봐. 음. 어, 뭐야, 십구 초?
술래가 저기 있고요.
어떡해, 어떡해.
라임이 못 찾았어?
이 초 남았어.
어떻게 라임이 저기, 저기 거, 뛰어가고 있다. 어, 라임이 죽었어?
아니, 나 색깔이 바뀌었어.
라임이 빨간색이지, 빨간색.
색깔이 바뀌어서 숨었어. 응.
나 라임이 보여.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분홍이 찾아볼까요, 친구들?
라임이, 라임이 식탁 위에 있잖아.
난 레드야, 레드.
난 라임, 난 라임이가 보고, 라임이 보고 있어.
레드. 어, 분홍이, 분홍색이다.
여기 찌롱, 여기 찌롱.
관전하면 친구들 다 볼 수 있다고.
어, 이 색깔. 어, 저 친구 쫓기고 있어. 저 친구 쫓기고 있어. 친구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술래, 술래, 술래가 쫓아가고 있어.
어, 저 친구 잡히겠어.
어, 숨어, 숨어.
어, 연두색?
나 또 빨간색이잖아. 어, 여긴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데. 다른 데 가볼까? 나 잡으면 안 돼, 술래야.
이제.
휴, 못 봤겠지?
저도 잘 숨었어요.
어, 다시 따라왔잖아.
이제 한 번만 더 숨으면 될 것 같은데.
오, 검은 색깔.
고! 파란색 바로 앞에 있어요.
와, 잠깐만, 술래가 바로 옆에 있었어.
라임이 뛴다.
어떡하죠?
라임이 뛴다.
어떡하죠?
<laughs>
검은 색깔이 안 보여요, 친구들. 술래가 나 따라오고 있어?
라임아! 뛰어, 뛰어! 아니, 술래 거기 없어. 술래 내 쪽으로 오고 있어.
아, 거기 왔어? 다행이다. 됐다. 찾았다.
오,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숨었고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술래만 어렵네. 숨는 사람은 쉽잖아. 분홍이는 무슨 색이 제일 좋아?
나는 분홍색.
분홍이 분홍색이 좋아? 분홍이는 파란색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파랑이니까 파란색이잖아. 어?
아니야, 나 내 색이 좋다고.
이런, 파랑이는 분홍색이 좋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라임이 따라가 볼까? 라임이 따라가야지.
검은 색깔. 여기 친구들 되게 많이 온다.
라임이 저기로 왔구나.
짜잔. 어, 파란색이잖아.
점프!
검정 색깔.
여기 숨기고.
나는 블랙이야. 블랙 라임이지.
나는 옐로우.
옐로우? 어, 저기 보인다. 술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안 보이나?
난 술래면 무조건 라임이 찾을 거야.
못 찾을 건데, 못 찾을 건데.
찾을 건데, 찾을 건데.
못 찾을 건데. 술래 밑에 있네? 오, 오, 저 뒤에 있어, 애들.
술래 어딨어?
술래가 오히려 쫓기고 있는데?
어, 색깔이 바뀌었어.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나 똑같아, 똑같아. 오케이, 오케이. 분홍이는 바뀌었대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 여기가 진짜 개꿀이에요, 개꿀. 완전 안 움직여도 돼. 바로 옆에 다 있어요.
저 친구들 막 점프하면서 도망간다.
그러니까 옆에 없는 색깔인가 하나봐.
술래 불쌍해.
색깔에, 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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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 가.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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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색깔 없다, 이 색깔 없다. 아, 여기 있다.
난 있지롱.
나도 있지롱.
아, 초록색이구나. 나중에 술래되면 여기 한 바퀴 돌아야겠다.
술래야, 여기야, 여기.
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어, 뛰면 떨어지잖아, 분홍아. 분홍이 죽었대요.
아니, 술래.
분홍이 죽었대요.
술래 온 줄 몰랐다고.
<laughs> 라임이는 아주 잘 살아남고 있어요. 어, 잡히겠어. 이 술래 진짜 잘한다. 어, 잡았어. 대박. 여기 안 보이지? 와, 진짜 많이 잡았다. 완전 빨간데, 빨개?
아, 분홍이, 분홍이는 안 잡힐 수 있었는데.
여덟 명이나 잡았어. 분홍이는 잡혔대요.
괜히 약 올리려다가 잡혔어.
<laughs> 누가 제일 숨바꼭질 잘하는지 내기할까?
내기하자, 내기해.
어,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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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굴까요?
어, 저 친구 또 왔네?
어, 저 친구.
아, 이 친구 술래 잘 못했던 것 같은데.
로봇.
일로 갈게요.
나는, 어이구.
어, 같이, 같이, 구미호랑 같이 있어. 나 지금. 어디 있을까요, 분홍이는?
분홍이 여기 있는데, 안 숨었는데.
어, 저기 보이네? 어, 안 숨고 한번 버텨봐, 분홍아.
내가 버텨볼게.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여기 안 올라가진다고. 아, 떨어졌다. 큰일 났다. 술래야, 일로 와봐라. 여기 있지. 난 안 숨는지.
반대편에 있는데, 술래. 간다, 간다, 간다. 술래야!
술래야, 여기 있다.
그쪽 아니야!
여기 있다. 술래야, 여기 있다.
아이고, 쟤 놓쳤당.
여기 있다. 여기로 오면 이렇게 갈 거지. 술래야, 나 잡아봐라.
나는 숨었고요.
나 잡아봐라.
어디 있는 거야?
메롱메롱.
분홍아, 뭐 하는 거야, 술래랑?
후후! 나 술래랑 놀고 있어.
어, 잠깐.
여기 숨으면 안 보이지. 아! 아니, 숨었는데!
죽었어?
어, 숨었는데 잡혔어.
그 색깔로 조금 숨은 거 맞아? 술래가 나 쫓아오고 있어.
아, 숨었는데 잡히는 게 어딨어.
아, 됐다. 숨었어, 숨었어.
너무해.
숨었어, 숨었어. 난 숨었는데? 색깔이 맞으면 괜찮아. 색깔이 약간 다른 게 있어.
나 아까 색, 색깔 맞았는 것 같은데?
색깔이 약간 다른 게 있어. 초록색도 두 가지인 것 같아. 짙은 초록 색깔이랑 형광 초록 색깔이랑. 오, 잡히겠다, 잡히겠다. 어, 잡혔어. 한 명 더 있어, 저기. 그래, 그래. 꾸꾸꾸꾸.
라임이를 잡으라고, 친구야.
나는 절대 못 잡지롱. 와, 세 명밖에 못 잡았어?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 나야?
<laughs> 세 명 중에 한 명이 분홍이야? 분홍이 숨바꼭질 진짜 못하네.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잘해.
친구들, 라임이는 계속 살았어요. 어, 제발.
분홍이, 분홍이, 분홍이.
우리 붙었다.
어, 라임이다!
우리 붙었다. 어, 어, 어!
<coughs> 아!
내가 다 잡겠어. 내가 다 잡겠어.
나 라임이한테 절대 안 잡힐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 잡을게.
나 무조건,
어디까지 우리 가는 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나 무조건 숨어, 숨어.
어, 뭐야. 지금 나 농락하고 있어. 얘 옆에 붙어갖고. 오케이, 오케이.
라임이는 뭐, 라임이 정도면 안 숨어도 될 것 같아, 색깔에.
아, 뭔 소리야. 어, 색깔이 변경되는 시간이 나오네.
아, 나와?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어, 나 방금 막혔어. 어, 진짜 안 보인다. 숨, 숨으니까. 그런데 이제 바뀌겠죠?
안녕하세요.
한 명 잡았고, 두 명 잡았고,
오! 오, 라임이 잘한다.
세 명 잡았고.
<laughs> 오, 오.
오케이. 내가 다 잡을 거야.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섯 명 잡았고.
라임아, 거기서 몇 명을 잡는 거야?
다 뭐야, 너네. 아, 떨어졌어!
못 잡지롱, 못 잡지롱. 분홍이는 못 잡지롱.
잡았고요.
라임이 걔 잡다가 하루 다 가겠다.
쟤 진짜 잘해.
어, 잡겠다, 잡겠다. 잡는다!
아!
아, 뭐야!
얘 잘 뛰어, 진짜 잘 뛰어. 내가 꼭 잡고 말겠다.
라임아, 방금 잡을 뻔했잖아.
그러니까, 아, 얘가 뒤로 뛰었어.
잡았다, 잡았다!
안 잡히는데?
걔랑 터치를 해야 돼, 터치.
아, 터치했는데? 아, 남은 시간 얼마 없어.
나 여기 있어.
아, 어디 있는 거야? 분홍이를 먼저 잡았어야 됐는데.
<laughs> 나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와, 그래도 많이 잡았다.
아, 여섯 명밖에 못 잡았잖아.
많이 잡았는데?
이런. 아, 친구들, 분홍이는 못 잡았어요. 아, 이 친구 너무 잘해. 이 친구 진짜 잘해. 막, 막 받아준데도 뒤로 떨어갖고서 나 다, 다 못 죽였어. 얘, 이 친구 잡느라고. 친구들, 오늘은 hide and seek one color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